안녕하세요. 가정이 살아야 한국교회가 산다. 가정신앙생활 나눔 도우미 목사 민재원입니다. 이번 주 우리 고등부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제목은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는 대림절 마지막 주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부서 예배가 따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말씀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두 개를 뽑자면은 첫 번째는 크리스마스 팩트체크와 두 번째는 성탄절기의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제가 특별히 이번 성탄절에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게 바로 성탄절의 날짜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그 질문들을 나열해보고 그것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십이월 이십오일은 시리아나 이집트, 로마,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의 태양신을 섬기는 날짜와 관련이 있다. 네, 이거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들의 태양신을 섬기는 날짜들과 굉장히 유사한 날짜, 그러니까 겹치는 날짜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 자, 그래서 그 이방신 섬기는 날이 결국 크리스마스로 변했다. 어, 이건 달라요. 이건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흔히 이렇게 많이 오해를 하시죠. 하지만 크리스마스의 날짜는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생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언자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그들이 죽는 날짜에 그들이 잉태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삶이 태어난 날 죽음으로써 완성된다고 그 사람들은 생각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일을 거꾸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날짜 계산이 얼추 가능해요. 왜냐하면 그때가 유월절 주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것으로 추정되는 그 해의 유월절을 현대 날짜로 계산하면은 삼월 이십오일로부터, 그리고 예수님의 수태고지, 그러니까 마리아 요셉이 천사들로부터 너희들이 예수님을 잉태했다라는 말을 듣는 그 날이 사월 육일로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사람의 임신개월수를 계산하면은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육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마스와 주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과 일월 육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사 세기경 교회에서는 교인들이 이방신의 축제, 그 당시에 같은 시기에 겹쳐있는 이방신의 축제에 기웃기웃거리지 말고 예수님의 생일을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이 크리스마스를 중요한 절기로서 지정했습니다. 뭐 그 외에 다양한 이유도 있고요. 아, 여기서 일월 육일에 대한 설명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일월 육일은 주현절이라고 합니다. 이 주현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드러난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성육신을 기억하는 날인 거죠. 이 주현절은 성탄절기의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그래서 성탄 장식들, 저 뒤에 있는 성탄 장식들을 일월 육일까지 배치를 합니다. 이 주현절이 왜 중요하냐? 우리는 대림절 동안, 그 사 주 동안 예수님을 열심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딱 하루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그 다음 날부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연말연시의 그 흥겨운 분위기에, 올해 같은 경우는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약간은 침체된 분위기에 녹아 들어갑니다. 하지만 기독교 전통에서는 크리스마스 이후로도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묵상함으로 연말연시를 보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 성탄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결국 성탄절기는 예수님의 탄생과 그 구원 역사의 시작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이 절기의 의미와 유래를 올바르게 알고 올바르게 묵상함으로 다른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고 한 해의 마지막과 그리고 시작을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우리 고등부의 가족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과 이렇게 대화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말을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보내기 위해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자녀들과 함께 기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연말 연시의 분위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묵상하면서 잠잠히 내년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소서. 우리 가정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자녀들과 함께 기도도 하시고 대화를 나누신 부모님들께서는 아래 설명창에 나와 있는 응답카드에 어느 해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고 어느 해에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체크해 주시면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카드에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다면은 거기에 적어주시면 제가 읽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Amazing 고등부와 우리 학부모님들이 학-, 서로를 중보하면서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는 교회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